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이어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하지 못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 곧 세계 선교입니다. 당시 안디옥 교회 안에는 대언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언자들이었던 바나바와 시므온과 루기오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께서 시킬 일들을 위해 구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안디옥 교회는 대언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당시 안디옥 교회에서 가장 유력한 영적인 지도자들이었던 두 사람을 세워 금식하고 기도한 후 그들에게 안수하여 이방 전도를 위해 파송을 합니다. 파송을 받은 바나바와 바울이 한 팀이 되어 첫 번째 전도지이며 선교지였던 키프로스의 살라미에 이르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또한 바보에서는 그 지방의 총독과 함께 있던 마법사 바예수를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하였으며, 엘루마라는 또 다른 마법사가 총독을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자 방해를 함으로 바울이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간교하고 악독이 가득한 마귀의 자식이여, 네가 주의 바른 길들을 굽게 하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 보라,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리니 네가 눈이 멀어 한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고 하자 실제로 눈이 멀게 된 것을 보고 총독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을 위한 선교의 작은 불꽃이 타오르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달리 세계 선교의 문을 열었던 안디옥 교회, 바로 우리의 교회들이 본받아야 할 교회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운 지금이야말로 선교의 불꽃을 지피울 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열린 세계 선교의 사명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마음인 선교를 마음에 품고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이제 안디옥에 있던 교회에 어떤 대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의 루기오와 사분영주 헤롯과 함께 양육받은 마나엔과 사울이더라. 그들이 주를 섬기며 금식할 때에 성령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시킬 일을 위해 그들을 내게로 구별하라 하시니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한 뒤 그들을 보내니라. 이처럼 성령님께서 보내신 그들이 실루기아로 떠나 거기서 배 타고 키프로스로 항해하여 살라미에 이르러 유대인들의 회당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요한을 자기들을 섬기는 자로 두었더라.
그들이 그 섬을 두루 지나다니고 바보에 이르러 어떤 마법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대언자라서 유대인이며 그의 이름은 바예수더라. 그가 그 지방의 총독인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었는데 그는 분별 있는 사람이더라. 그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그런데 마법사 엘루마는 그의 이름을 번역하면 그런 뜻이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을 믿음에서 돌아서게 하고자 하니, 이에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오 모든 간교와 모든 악독이 가득한 마귀의 자식이여, 모든 의의 원수여, 네가 주의 바른 길들을 굽게 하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 보라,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눈이 멀어 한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매 곧 안개와 어둠이 그 위에 임함으로 그가 가서 손을 잡아 자기를 인도할 사람을 찾더라. 이에 총독이 이루어진 일을 보고 믿으며 주의 교리에 놀라니라. 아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크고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밝은 광명 나 얻었네.
해처럼 밝게 살면서.